세종이 즉위한 날 봉황이 나타나다. 세종이 즉위하던 해에 중국에서 봉황이 나왔다는 소식이 들려왔다. 봉황은 도교에서 기린, 거북, 용과 함께 신령한 동물로 여겨지는 사령 중의 하나다. 봉황이 상징하는 여러 의미 중에 태평성대가 있는 만큼 조선 건국과 비슷한 시기에 원나라를 내쫓고 중국을 통일한 명나라에 봉황이 등장한 것은 조선에 달가운 일은 아니었다. 중국의 태평성대를 알리는 봉황이 등장했는데 조선은 봉황이 찾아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더욱이 태종에 이어 세종이 새로운 왕으로 즉위한 상황에서 명나라에만 봉황이 등장했다는 사실은 자칫 백성들에게 세종의 즉위를 하늘이 반대하고 있다는 인식을 심어줄 수 있었다. 또한 봉황의 등장은 명나라가 조선에 행사하는 여러 압력에 정당성을 부여할 가능성도 있었다. 봉황은 상상 속 동물이다. 하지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데 봉황의 실존 여부는 중요하지 않았다. 더욱이 봉황은 수천 년 전부터 사람들이 존재한다고 믿어온 신수였고 우리 민족에게도 낯설지 않은 상서로운 존재였기 때문이다. 어린 나이의 왕으로 즉위한 세종이지만 명나라에서 봉황이 등장했다는 소식이 조선에 불러올 파장을 너무도 잘 알았다. 세종은 경연에서 신하들과 봉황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며 이에 대한 대책을 세우고자 하였다. 경연에서 예조참판 탁신은 중국에 나타난 봉황이 가짜라고 주장했다. 탁신이 가짜라고 주장하는 근거는 두 가지였다. 첫 번째는 봉황은 태평성대에 나타나는데 현재의 중국 명나라는 사람들이 편안하게 살아가는 나라가 절대 아니라는 점이었다. 당시의 명나라 황제 영락제는 몽골, 베트남 등과 전쟁을 벌이며 영토를 확장하고 있었다. 그러나 이들을 상대로 완벽하게 승리하지 못했다. 특히 세종이 즉위하는 천사백십팔 년에는 베트남의 레 왕조가 명나라와 십여 년간의 전쟁 끝에 승리하여 명나라 군대를 자국에서 내쫓은 해였다. 또한 명나라는 잦은 전쟁으로 막강한 국력을 주변국에 과시했지만 전쟁에서 가족을 잃은 백성들은 하늘이 무너지는 아픔을 겪고 있었다. 전쟁에 필요한 자원을 마련하기 위해 명나라는 더 많은 세금을 부과했고 백성들은 가중된 세금을 내느라 허덕여야 했다. 이 점을 냉철하게 분석한 탁신은 세종에게 명나라가 절대로 태평성대가 아님을 강조했다. 두 번째는 봉황을 날아가지 못하게 붙잡았다는 사실이 가짜임을 증명하는 또 하나의 명백한 증거라고 주장했다. 봉황은 신령스러운 신수로서 절대로 인간이 통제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님을 강조했다. 그런데 인간이 봉황을 날지 못하도록 붙잡아 두었다는 것이야말로 명나라에 등장한 봉황이 진짜가 아님을 보여주는 확실한 증거라고 탁신은 주장했다. 그렇다면 과거 우리 선조는 봉황을 어떤 모습으로 인식하고 어떤 의미로 여겼을까? 시대와 장소에 따라 봉황의 모습과 의미의 차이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봉황은 도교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았다. 도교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산해경과 설문 등 문헌에 등장한 봉황은 다음과 같다. 산해경에서는 봉황이 동쪽으로 오백 리 떨어진 금과 옥이 많이 나는 단열산에 산다고 설명하고 있다.
봉황의 생김새는 닭과 비슷하지만 머리의 무늬는 덕, 날개의 무늬는 의, 가슴의 무늬는 인, 등의 무늬는 예, 배의 무늬는 신을 뜻하는 오색 무늬가 있어 닭의 생김새와 다르다고 말한다. 이와 함께 봉황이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면 천하가 태평해진다고 하였다. 설문에서는 봉황의 앞은 기러기이고 뒤는 기린이의 형상을 하고 있다고 설명한다. 구체적인 생김새로 뱀의 목에 물고기의 꼬리, 용의 무늬와 호랑이 등, 황새의 이마에 원앙새의 깃, 제비의 턱과 닭의 부리를 가지고 있으며 온몸이 다섯 가지의 색으로 이루어졌다고 설명한다. 봉황의 이미지는 고정된 것이 아니어서 시대에 따라 변화했다. 춘추 전국시대에 암수 구분이 없던 봉황은 한나라 때부터 암수의 구분이 생겼다. 머리에 볏이 있는 봉황을 수컷인 봉이라 부르고 볏이 없는 봉황을 암컷인 황이라 칭했다. 송나라와 명나라 때는 봉황의 꼬리가 공작새 꼬리처럼 화려해졌다. 우리나라는 고려시대까지 중국과 다르게 봉황을 표현해왔지만 조선시대부터 봉황의 이미지가 중국과 비슷해졌다. 이는 명나라가 사대주의를 내세우며 봉황과 용의 이미지를 명나라에 맞추도록 압력을 행사했기 때문이었다. 세종 이십일 년 예조와 공조에 내려진 지시사항을 보면 봉황에 관한 중국의 간섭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중국에 보내는 표전의 통 및 보자기에 그린 용, 봉의 몸통과 날개 등은 일획도 틀림이 없어야 한다. 국초에 중국에게 이미 견책을 받았으나 그 귀에 눈알을 그리지 아니하고 혹은 발톱을 그리지 아니하여 배표하는 날에 이르러서야 잘못되었음을 알고 탄핵을 당한 관리가 있으니 금으로는 표전의 통과 보자기에 그린 용의 몸, 발톱, 머리, 뿔, 귀, 눈, 코, 입과 봉의 발, 발톱, 털, 날개, 입, 눈을 다시 한번 자세히 살피고 검열하여 착오가 없게 하라 라는 세종실록의 내용에서 관리가 처벌될 정도로 봉황에 대한 명나라의 간섭이 심했음을 알 수 있다. 중국 명나라는 하나부터 열까지 자신들이 세운 기준에 조선을 비롯한 주변국이 맞추기를 원했고 그에 따르지 않으면 압력을 행사했다. 그러면서 주변국을 서열화하는 것도 잊지 않았다. 한 예로 용의 발톱을 표현할 때 중국 황제는 용의 발톱을 다섯 개, 왕은 네 개, 제후는 세 개를 사용하도록 하여 서열화했다. 그래서 북경의 자금성 등 중국 황실을 장식한 용의 발톱을 살펴보면 다섯 개임을 확인할 수 있다. 반면 우리나라는 고종 때 사대주의를 극복한다는 의미로 경복궁 근정전 천장에 있는 용의 발톱을 일곱 개로 그린 것을 제외하곤 대부분 네 개로 표현되어 있다. 그렇다면 봉황은 우리 선조들에게 어떤 의미였고 시대에 따라 어떤 모습으로 그려졌을까? 삼국시대는 고분 벽화나 향로 같은 유물에 봉황이 자주 등장했다. 고구려는 봉황을 사신으로 생각하고 왕과 귀족 같은 특권층이 사후 세계에서 안녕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고분 벽화에 봉황을 그렸다. 고구려 고분 벽화 속 봉황은 볏이 달린 머리와 세 가닥으로 갈라진 물고기 꼬리를 가진 모습으로 묘사되어 있다. 백제도 고구려와 크게 다르지 않다. 백제 금동 대향로로 맨 위를 장식하고 있는 봉황의 모습은 볏 모양의 머리에 세 가닥으로 갈라진 물고기 꼬리 모양을 가지고 있다. 신라는 금관에 봉황을 표현해 놓았는데 고구려, 백제의 봉황과 같은 모습을 갖고 있다. 그러나 고구려와 백제가 사후 세계를 수호하는 역할로 고분이나 향로에 봉황을 그려넣은 것과는 달리 신라는 왕이 하늘의 자손이라는 천손사상을 강조하기 위해 봉황을 활용했다. 고려시대에 들어서 봉황의 의미는 약해졌지만 쓰임새는 더 많아졌다. 삼국시대보다 지배계층이 늘어난 측면도 있지만 불교가 토속신앙을 대체한 것도 한몫했다. 불교가 전래되고 대중문화되면서 봉황의 상징성은 점차 약해지다가 불교에 흡수되었다. 불교 종단은 봉황의 형상과 비슷한 산천에 사찰을 짓고 봉황과 관련된 지명을 붙였다. 산의 이름을 지을 때도 봉황이 머무는 산이란 뜻으로 봉황산이라 불렀다. 그 결과 지금도 공주, 삼척, 순창, 여수, 영주, 제천, 충주, 진안 등 전국에 봉황산이라는 이름을 가진 산이 많다. 이 외에도 여주의 봉미산, 공주의 봉황대, 횡성의 봉복사 등 봉황과 관련된 명칭이 있다. 또한 오동나무 숲은 봉황이 사는 주거지로 대나무 열매가 봉황의 주식이라는 점에 착안한 지명이 만들어졌다. 재미있는 사례로 전라도 여수 오동도가 있다. 이 섬은 현재 오동나무가 없고 동백나무만 가득하다. 고려 말 요승 신돈이 오동도에 봉황이 자주 드나드는 것이 싫어 섬의 오동나무를 모두 베어버렸다는 전설로 오늘날까지 오동도로 불린다. 고려시대의 봉황은 왕과 지배 계층만의 전유물에서 벗어나 고려청자와 같은 생활용품에 그려지거나 와당 같은 건축 장식물에 새겨졌다. 그러나 봉황의 모습은 삼국시대와는 달리 송나라의 영향을 받아 세 개로 갈라진 물고기 꼬리가 없어지고 공작새의 화려한 꼬리로 표현되었다. 조선시대는 봉황의 이미지를 유교에 맞추어 상상하고 활용하였다. 유교에서 가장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공자가 용, 기린, 거북, 봉황을 신성한 동물로 간주한 이후 봉황은 후대 사람들에게 신성하고 존귀한 동물로 대접받았다. 특히 봉황의 다섯 가지 색이 이내에 신덕을 상징하는 만큼 길조로 여겼다. 성악설을 주장한 순자는 애공편에서 고대 임금의 정치가 생명을 사랑하고 죽임을 멀리하면 봉황이 나무에 줄지어 나타난다 라고 말했다. 이 외에도 중국의 태평성대를 이끈 순임금 때 봉황이 와서 춤을 추었고 문왕 때에는 기산에서 봉황이 울었다는 기록이 고문서에 등장하면서 봉황은 태평성대를 상징하는 신수가 되었다. 설문해자에서는 봉황이 동방의 나라에서 날개를 활짝 펴고 온 천하를 날아다니면 인간의 삶이 편안해진다고 말했다. 이렇듯 봉황의 등장은 왕의 권위를 높여주면서 백성을 안심시켜 국정을 원활하게 운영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 봉황은 청렴하고 뛰어난 선비를 의미하기도 했다. 태평성대를 이끈 왕에게 봉황이 찾아오는 것처럼 뛰어난 성군에게는 봉황과 같은 청렴하고 뛰어난 선비들이 찾아온다고 여겼다. 조선의 국왕은 뛰어난 성군이 되어 태평성대를 만드는데 필요한 인재들이 많이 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여러 곳에 봉황을 그려넣었다. 경복궁의 정문인 광화문 천장과 창덕궁의 선정전 천장에 봉황이 그려져 있다. 또한 왕비가 입는 대례복에 봉황 금박을 사용하였고 궁중의 의례용 복식과 병풍에도 봉황을 그렸다.
하지만 고려시대와는 다르게 꼬리를 활짝 편 것이 아닌 접은 형태로 봉황을 표현했다. 사실 세종 즉위 초에 명나라만 봉황이 등장했다고 말한 것은 아니었다. 중국 명나라처럼 대놓고 봉황을 붙잡았다고 거짓말하지 않았을 뿐 조선도 봉황의 먹이가 되는 대나무 열매, 즉 죽실을 먹으러 봉황이 찾아왔다고 말했다. 이를 통해 봉황과 함께 태평성대가 올 것이라는 희망을 백성에게 심어주었다. 봉황이 대나무 열매만 먹고 산다는 점에서 죽실과 봉황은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다. 그러나 죽실은 자주 보기 어려운 열매다. 대나무의 한 종류인 솜대가 육십 년을 주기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 것처럼 일반적으로 대나무 열매는 쉽게 열리지 않기 때문이다. 그런데 태종 십 년 강원도 감찰사 송인이 강원도 대령산의 대나무 숲에 죽실이 엄청나게 많이 열렸다고 보고하였다. 대령산 대나무의 죽실이 보리와 함께 익었는데 대나무 열매 이삭은 기장과 같고 열매는 보리와 같고 차지기는 율무와 같고 그 맛은 수수와 같습니다. 백성들이 먹거나 술을 만드는 데 사용하여 죽실이 오곡과 다를 바 없습니다. 한 사람이 하루에 오에서 육 두 혹은 십 두를 수확한 다음 집에 칠에서 팔 석씩 저축하여 조석을 해결할 끼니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강원도 관찰사 송인의 보고는 조선의 건국과 태종, 이방원의 즉위로 태평성대가 이루어졌음을 간접적으로 시사하는 말이었다. 대나무 열매인 죽실이 열리는 것은 조만간 봉황이 온다는 것을 의미했으며 죽실을 통해 많은 백성이 끼니를 해결하고 술을 만들어 마시게 된 것도 태평성대의 조짐이라는 말이었다. 태종은 모든 문무관료에게 하늘이 자신을 인정하고 있으며 나라 경영이 훌륭하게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로 송인의 보고를 활용했다. 그런데 세종이 즉위하는 시점에 중국 명나라에서 봉황이 등장했다는 사실은 조선의 큰 문제로 다가왔다. 하늘이 봉황을 내려보내 명나라는 태평성대가 이루어지리라는 암시를 준 것과는 달리 조선에는 봉황이 등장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태종이 후계자를 잘못 선정하여 조선에 올 봉황이 명나라로 넘어간 것으로 해석될 가능성이 있었다. 더욱이 태종시대 태평성대를 상징하는 봉황의 먹이인 죽실이 나왔던 만큼 조선의 봉황이 등장하지 않으면 세종의 즉위를 하늘이 허락하지 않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었다. 혹여라도 세종의 즉위를 하늘이 허락하지 않는 것이라는 말이 누군가의 입에서 나올 경우 예상치 못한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었다. 이런 문제점을 파악한 세종은 소문을 미리 차단하기 위해 봉황이 명나라에 나타났다는 이야기를 먼저 꺼낸 것이었다. 다행히도 탁신은 세종의 의중을 꿰뚫고 있었다. 세종이 무슨 대답을 원하는지도 알았다. 그래서 명나라에 나타났다는 봉황이 가짜임을 논리적으로 증명하여 사람들의 입에서 다른 소리가 나오지 않도록 막았다. 탁신의 현명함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
오히려 세종에게 봉황의 출현에 신경 쓰기보다는 새로운 국왕으로서 갖추어야 할 자세를 가르치면서 앞으로 해야 할 일을 제시했다. 임금은 이른 아침과 깊은 밤에 공경하고 두려워하여 마땅히 민생의 즐거움과 근심을 생각할 것이며 상서를 염두에 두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라며 헛된 소문에 휘둘리지 말라고 당부했다. 이는 실제로 존재하지도 않는 봉황으로 쓸데없이 걱정하기보다는 백성을 위해 무엇을 해줄 수 있는지 하나라도 더 고민하고 실천하는 것이 지금의 세종에게 더 필요한 일임을 강조한 것이다.